세금 안 내고 호화생활 끝까지 추적한다. 국세청이 숨은 체납자들의 재산을 찾아냈습니다. 국세청은 서울시와 경기도 등 7개 광역지자체와 함께 고액상습 체납자 18명을 합동수색해 현금 5억 원, 명품 가방 수십 점, 순금 등 총 18억 원 상당의 재산을 압류했습니다. 이번 수색 대상은 납부 능력이 있음에도 세금을 고의로 내지 않고 호화생활을 이어온 사람들입니다. 국세청과 지자체는 서로의 정보를 공유하며 잠복조사와 현장 탐문을 통해 체납자들의 은닉재산을 찾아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취임 이후 정부는 고액 상습 체납자에 대한 엄정 대응과 조세정의 실현을 강조해왔습니다. 국세청은 이번 달부터 고액 체납자 추적 특별기동반을 운영해 체납 즉시 실태 확인과 추적조사 징수를 빠르게 진행할 계획입니다. 또 내년에는 국세 체납관리단을 신설해 악의적인 체납자는 엄정 대응하고 생계형 체납자는 재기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국세청은 국민들의 적극적인 신고도 부탁했습니다. 국세청 누리집의 체납자 명단을 참고해 은닉재산이나 호화생활 사례를 제보해달라고 밝혔습니다. 국민은 세금을 내고 체납자는 핑계를 냅니다. 이제 그 차이를 보여줄 때입니다.